처음 읽어준 페이지인데 읽어볼게요.
주사위를 굴려가지고 잘못하면 죽고, 잘하면 생존.
오늘의 이야기, 나그네의 운.
그냥 주사위 게임을 해볼게요.
아니다, 운 말고 나그네의 운. 먼 길을 가던 나그네가 하루는 버려진 헛간 앞에서 걸음을 멈추었습니다.
지금 저쪽에 표가 나와 있잖아요. 잘하면 저렇게 굿이 나오면 살고,
얘들아, 오늘 밤은 여기서 묵어가자꾸나.
저쪽에 저런 불이 나오면 저도 몰라요.
나그네는 오랜 길동무인 나귀와 개를 향해 나직히 중얼거렸습니다.
일단 해봐야 돼요.
나귀 등에서 짐을 내리고 기둥에 고삐를 무는 동안 개는 킁킁거리며 주변을 맴돌았습니다.
빨리 내 차례가 되라. 이건 뭐지? 일단 좀 숲 좀 구경해.
개와 나귀를 배불리 먹이다 보니 어느새 밤이 되었습니다.
이딴 건 뭐지? 이거 뭐고?
나그네는 지푸라기를 모아 잠자리를 폭신폭신하게 꾸몄습니다.
이것도 뭐고? 이것도 뭐고? 이것도 뭐지?
오랜만에 밤이슬도 피하고 아주 좋아. 오늘은 운이 꽤 좋은 편이야.
일단 저 사람들 구경하고 있을게요.
나그네는 밖으로 나가 별자리를 바라보며 내일의 운을 점쳐보기 시작했습니다.
이거 아니네. 아, 그냥 이렇게 구경해야 되는 거구나.
밤마다 늘 하는 일입니다.
과연 뭐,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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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로반사 때문에.
그리고 중간에 막 저렇게 얼음 있는 것도 나오나 보네요.
내일도 오늘만큼 운이 좋을 것 같군. 나그네는 머리맡에 등불을 매달고 푹신한 지푸라기 위에 몸을 뉘었습니다.
빨리 내 차례가 왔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오랜만에 책을 펼쳐보았죠.
빨리!
그때 갑자기 바람이 들어와 등불이 휙 꺼지고 말았습니다.
뭐야. 한 번씩 이런 것도 나오나 봐요.
나그네는 등불을 켤까 말까 켤까 말까 잠시 고민하다가 귀찮은 듯 몸을 돌려 잠을 청했습니다.
맵 좀 구경, 오비?
나그네는 눈만 감으면 누가 와서 업어가도 모를 만큼 깊이 잠이 드는 편이었습니다.
아, 시프트락 있어야 되는데.
헛간 밖에서 주인을 지키던 개와 나귀도 꾸벅꾸벅 졸더니 어느새 잠이 들었습니다.
딱, 시프트락.
내일도 오늘만큼 운이 좋을 거라던 나그네의 예상은 운이 좋게 어긋나 버렸습니다.
제발, 시프트락.
이튿날 상상도 못했던 일이 벌어진 것이었습니다.
<laughs> 시프트락,
아침에 눈을 떠보니 개와 나귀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제발요.
기둥에 묶어둔 줄은 뚝 끊어져 있고 땅바닥에는 여우와 사자 발자국만 어지럽게 찍혀 있었습니다.
시프트! 시프트락.
어떡해? 애들 잡혀간 거야? 나그네가 세상 모르고 자는 동안 여우와 사자가 차례차례 내려와 개를 물어가고 나귀를 잡아간 것입니다.
아, 시프트락.
영.
나그네는 바닥에 털썩 주저앉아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따! 이런 망할 치킨.
울면서 생각했죠. 나는 왜 이다지도 운이 없을까?
따, 따, 따.
이제 나귀가 지던 짐을 나그네 혼자 다 짊어지고 가야 했습니다. 땀이 줄줄줄 흐르고 다리가 후들후들거려 여간 힘든 게 아니었습니다.
하, 이거 너무나 어렵,
마음도 아팠습니다.
시프트락 있으면 나 벌써 깼는데.
언제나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며 뒤따르던 개가 자꾸만 눈에 밟혔습니다.
아, 아니야, 씨.
그렇게 터덜터덜 걸어 간신히 마을에 도착했을 때 나그네 머릿속에는 그저 쉬고 싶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띵, 띵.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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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그런데 마을 분위기가 왜 이러지? 마을은 쥐 죽은 듯 조용했고 사람이라고는 그림자 하나 보이지 않았습니다.
따,
두리번거리며 마을을 살펴보던 나그네는 무너진 집 근처 더미 근처에서 웬 노인을 발견했습니다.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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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노인은 바닥에 앉아 망연자실 하늘만 바라보고 있었죠.
띵. 오, 오독인가?
어르신, 어떻게 된 겁니까? 마을에 무슨 일이 생긴 거죠? 노인은 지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에?
간밤에 도적떼가 들이닥쳤다네.
닥치는 대로 물건을 훔치고 사람들을 잡아갔지 뭔가.
오케이, 드디어.
온 마을 사람들을 노예로 삼으려고 말일세. 노인은 아직도 넋이 나간 표정이었습니다.
오, 이렇게 돼 있고. 이건 뭐야, 뭐던가?
그나저나 자네는 어디에서 오는 길인가? 이번엔 노인이 나그네에게 물었습니다.
아니, 죽나?
나그네는 노인에게 간밤에 있었던 일을 들려주었습니다.
과연?
이야기가 끝나자 노인은 대뜸 보냈어?
잠깐만,
대뜸? 으뜸
뭐야. 뭔지 모르겠지만 올라.
이야기가 끝나자 노인은 대뜸 이렇게 말했습니다. 거참 억세게 운 좋은 양반일세.
사람이 죽었어.
예? 운이 좋다니요.
아, 이거 세모 표시는 이거 그 물 올라오나 봐요.
아직도 모르겠나? 노인은 목소리를 가다듬고는 말을 잇기 시작했습니다. 생각해보게 어젯밤에 바람이 불어와 등불을 꺼뜨리지 않았더라면 틀림없이 도적떼에게 들켜 목숨을 잃었을 걸세.
물. 뭐야. 따.
또 여우가 개를 물어가지 않았다면 틀림없이 개 짖는 소리에 도적떼가 몰려왔겠지.
오케이. 응?
그리고 사자가 나귀를 물어가지 않았더라면 아마 이 마을에 훨씬 일찍 도착했겠지.
자살?
그럼 자네도 영락없이 편을 당했을 걸세.
짜라! 피카츄!
얼마든지 불행해질 수 있는 그 많은 가능성을 용케 다 피하다니 살다 살다 자네만큼 운 좋은 사람은 처음 보는구먼.
오케이! 살았다, 살았다.
나그네는 생각이 복잡해졌습니다.
나이스!
생각하기에 따라 얼마든지 행운이 될 수 있었던 일들을 한사코 불행이라 여기며 살았던 날들이 그동안 얼마나 많았는가.
과연? 우와! 오, 잠깐만, 잠깐만. 뭐야, 저 사람 피하자, 저 사람 피하자, 저 사람 피하자.
나그네는 그렇게 흘려보낸 하루하루가 새삼 아까워졌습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저 사람은 피하자.
해질 무렵 나그네는 노인과 함께 마을을 떠났습니다.
칼 들고 있어. Murder가 맞나봐.
어디든 정부치고 살만한 곳을 만나면 거기서 남은 나날들을 조금 더 재미나게 살아보자고 두 사람은 조심스럽게 약속했습니다.
죽는 게 아니고 murder였어. 한 명도 못 죽이면 이렇게 되는 1대1이야. 맞짱까, 임마. 맞짱까.
약속했습니다.
뭐도 안 나오길.
또 이 책의 장점이 마지막에 이 메시지를 정리해줘요.
쉘러폴?
저 책 읽어야 되네요.
쉘러폴? 이쪽에서 내가 피하면 되죠?
우리 회식에게 전하고 싶은 아름다운 가치사정, 평온, 기쁨과 슬픔에 출렁이지 않는 마음의 호수.
이쪽에서? 이쪽에서! 아! 엄마! 응?
기쁜 일에 기뻐하는 것, 슬픈 일에 슬퍼하는 것, 둘 다 감정의 파도란다.
겁나게 아프네.
마음이 출렁이는 것이지.
뭐야.
기쁨과 슬픔, 행복과 불행 모두가 사람이 붙여놓은 감정 명사란다.
겁나게 어려워.
감정 명사.
모더 없게.
좋은 일들이 나빠지고 나쁜 일들이 좋아지면서 세상은 그저 굴러갈 뿐이야.
불로 하자, 불. 나 불이 궁금해. 어떻게 닫아?
감정에 요동치지 않는 잔잔한 마음, 그 속에 평온한 행복이 있단다.
뭐 나왔지? 뭐 나왔지?
뭔 말인지 알겠니?
네, 가온이가 기억하는 것 같아?
또 murder야.
나는 책 읽느라 자세 못 봐요.
이런 망할씨.
가온이가 표정 봤을 때 어때?
집중해서 듣는 것 같기도 하고.
딱히 근데 엄청 재밌어하거나 막 그런 건 없죠.
Murder, 쟤 처음부터 murder.
아, 당연하죠. 뭐 근데 뭔가 계속 듣고는 있어요.
아니, 나 처음부터 murder인 줄 알았잖아.
소리 나는 쪽으로.
이 목소리야. 내가 뱃속에 있을 때 당신이었군요, 아버지.
해라, 해라.
가온아, 아빠야. 항상 책을 읽어줄 때면 당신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던져, 빨리. 뭐야?
가온아, 뭔데?
누구냐? 뭐야?
좀 조용히 좀 해주시라고요. 자야 되는데 왜 이렇게 시끄럽게 하는 거예요? 책은 당신 혼자 읽으시고요.
아, 잠깐만, 아, murder인 줄 알았잖아.
방금 말한 거 들었어요?
네.
너의 마음이었어?
근데 지금도 시끄러워서 잠을 못 자겠네.
오케이.
오늘 이야기를 듣고 여러분들은 어떤 걸 느끼셨나요?
간다! 피카츄! 과연?
평상시에 불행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사실은 행운이었을지도 모른다.
뭐또?
아, 근데 난 솔직히 murder가 싫은데.
라는 이야기를 한 것 같기도 하고요. 가온님은 어떤 걸 깨달았어요?
저 찍느라 못 들었어요, 하나.
오, 잠깐만, 잠깐만, 엄마. 오케이, 살았고.
영상 보시고 댓글로 후기 남겨주세요.
아, 근데 저 사람이 살면 안 되는데 내가 1등을 해가지고.
언니 어땠어? 아빠 이야기?
아, 아깝다. 해.
여러분들 다음에도 우리 아빠가 책 읽어준대요.
과연 murder 제발 아니길.
그러니까 흔한 일상으로 놀러오세요. 여러분도 우리 아빠가 읽어줬으면 좋겠는 책 댓글 남겨주세요.
오케이. 오케이라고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전 자러 갑니다.
내 차례가 오라구.
전 자러 갑니다. 그럼 안녕.
뭐가 나올까, 그. 저 사람이랑 왠지 같이 있으면 안 될 것 같다, 그. 내가 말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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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하하하하. 키키리 빙빙, 키키리 빙빙. 과연 그 murder다 임마, murder. Murder다 임마, murder, murder. 내가 바로 murder다 임마. 내가 바로 murder다 임마. 오케이, good. 하하하하 하. 에? 오케이. 죽여주겠어, 친구.
가온이 안녕.
친구 내가 컷해줄게.
이제 가온이가 잠에 들 시간입니다.
안 돼!
수면 의식이라고 이제 저희 수면 루틴이 있는데 가온이 목욕을 시켰고요. 밥을 먹이고 이제 잠을 재웁니다.
잠깐만. Murder 안 나오게.
잠을 재울 땐 저희가 보통 하루에 있었던 이야기나 하고 싶었던 이야기 또 책을 읽어주곤 하는데요.
Murder 안 나오게. 제발 신이시여. 저의 운 좋게.
오늘은 책을 읽어줄까 합니다.
찌삐찌삐 짜빠짜빠.
와, 좋겠네. 아빠가 책 읽어준대요.
이런 셀럼 봄.
근데 보통 책이 아니죠. 가온이가 더운 여름 시원하게 잘 수 있도록 무서운 이야기를 읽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 사람 혼자. 아니, 이거 뭔데.
신생아에게 무서운 이야기를 해보았다.
와, 저 사람 벌써 26분승 했어.
두두.
맞다, 치킨샷. 이거 뭐냐, 샷.
야, 고양이가 때마침
유비들아, 할 수 있지!
가온이를 눕히고요.
인사 나눌게요, 먼저.
포테이토 가자, 포테이토.
가온아, 오늘 하루도 정말 재밌게 놀았다, 우리 가온이랑.
아니다, 이거 가자, 친구들아. 아니, 왜 murder를 좋아하냐고요?
어?
가온이랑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다, 가온아.
난 murder 나오면 안 좋던데.
귀여워라.
오늘도
근데 내가 나오면 좋은데 다른 사람이 나오면 뭔가 긴장감.
아유, 시원하다.
고마워. 운전해줘서 고맙고, 놀아줘서 함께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찌비찌비 짜바짜바 노비 노비 나방나방 바치고기 루비 루비.
사랑해.
네, 저도 사랑해요.
아빠도 한마디 해주실래요?
과연
옆에서 했는데요?
아, 했어요?
찌비찌비 짜바
그러면 눕힐게요. 가온아.
<laughs> 제비 제비 짜바 제비 제비 짜바 짜바.
든든든든. 가온이 생애 첫 무서운 이야기. 든든든.
Murder 나와라, murder.
한가온 군 지릴 준비 되셨나요?
살긴 살았다.
이 더운 여름 시원하게 잠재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무서운 아이.
과연? 잠깐만, 씨.
해질 무렵 어느 고층 아파트 옥상에서 사내 아이 하나가 아래를 내려다보면서 두 발을 모아 팔짝팔짝 뛰고 있었습니다.
아, 근데 그 네모는 네모가 그 위험인가 보다. 아하. 위험천만한 일이 한 번씩 나오나.
바람을 쐬려고 옥상으로 올라온 한 청년은 아이의 행동이 신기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위험해 보여서 눈을 뗄 수가 없었죠.
뭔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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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쉘로풀 에블리 버터풀.
98, 98, 98.
98 살았다.
아이는 뛰면서 끊임없이 똑같은 숫자를 중얼거리고 있었습니다.
와, 와, 살았다. 쿠쿠르 뽕.
이때 뒤를 돌아보던 아이가 청년을 불렀습니다.
Grab the fully fun.
아저씨, 이리 와서 저 밑을 한번 보세요.
What the fully fun?
아이가 부르자 청년은 그 아이 곁으로 다가가 아이의 말대로 아파트 아래를 내려다보았습니다.
What the fully fun? What the fully fun? Chicken fully fun. 잘 죽어 친구야.
그 순간 아이는 섬뜩한 미소를 지으면서 청년을 아파트 아래로 밀었습니다.
근데 친구가 아니야.
잠시 후 아이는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이 두 발을 모아 폴짝폴짝 계단을 뛰어내려오면서 또다시 중얼거렸죠.
What? What? 벌써 뭐더야? 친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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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친구야?
99.
오케이, 치킨 샷, 치킨.
본인 반복이에요.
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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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샷.
잘 잘 수 있을 것 같아.
가라 피카츄.
여러분도 아니.
뭐도, 뭐.
가온이 안녕. 잘 자.
이런 망할 씨. 과연, 제발. 모두 다이씨, 모두 다이씨, 모두 다이슨, 모두 다이슨, 모두 다이슨, 모두 다이슨.
오케이, 완료. 이렇게 완료하자마자 오네.
개, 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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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갯.
5분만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돌아오셨어.
뭐다 나 그런 거.
카메라가 가온이가 뭐 하고 있는지 한번 볼게요.
제발, 제발. 오, 위험천만한 일이 생겼어. 뭐야? 뭐야? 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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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무
카메라 보니까 약간 칭얼칭얼 대다가 5분 지나니까 스스로 진정하고 하품 한번 싹 하고 자네요.
진짜 위험이 맞는 것 같다야. 아, 니랑 같이 있을게.
이렇게 제가 수면 교육을 잘했습니다.
아니, 오늘따라 아빠의 <laughs> 무서운 공포 이야기 때문에 칭얼거리는 거 아니에요?
아, 태풍. 엄마, 태풍.
원래 밤에는 잘 자는데.
태풍. 아이고. 아, 이건 누가 봐도 알죠. 나도 처음 한, 나도 알았어.
원래 밤에는 아예 그냥 바로 떨어지거든요. 근데 내가 봤을 때 무서운 이야기 때문이 아니라
아하, 아하. 나 오늘 처음 했지? 나 오늘 처음 했지? 처음 하는 사람한테 발려줘? 발려줘?
인정.
근데 이러다가 내가 질 수도 있음.
아니, 약간 과피로 상태가 있었어요.
제비, 제비, 잡아, 잡아, 노비, 노비, 나방, 나 도미는.
약간 네, 그쵸.
야, 이걸 못 죽이노? 나 얘랑 같이 있었는데 계속.
공포 이야기로 수면
처음 하는 사람한테 발려줘, 발려줘. 크크라빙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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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크, 크크, 가, 가, 끼, 끼, 가, 가, 끼, 끼.
네. 저희는 이렇게 수면 의식 치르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나 왠지 돌돌이 같아.
너무 편해요. 관점이 이제 점점.
Happy birthday. 오, 판, 제비, 제비, 잡아, 잡아. Murder, murder, 가자, 가자. Murder 들어가다. 사람들이 murder를 좋아하는 이유를 알겠군. 야하!
좀 약간 지쳐 있었지만
제발 나 먼저, 제발 신이시여, 제발 나 먼저, 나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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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나 먼저가 아니에요. murder일지도 몰라, 처음부터. 오케이. 솔직히 이건 좋아할 이유가 있어. 근데 세모는 중간쯤? 찌비찌비 짜빠짜빠쯤? 나, 엄마. 아니, what the for chicken shot chicken you follow fun you fucking chicken fuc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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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t you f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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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라 got you.
첫 번째 연습이 딱
아, 제비 제비 잡아 잡아 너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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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비. 와트 와트 포크 포크 와트 와트 포크 포크 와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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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푹 푹 와트 와트 푹 푹 푹. 체력이 달았어 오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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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Nice! 아, 안돼. 아, 바닥이 사라져요 엄마. 아, 1대1이야. 해봐 해봐 murder murder 걸려 걸려 봐봐 봐봐 murder 걸리봤자 나는 겉. 내가 murder 걸리면 네가 죽을 수도 있고 내가 죽을 수도 있지. 쿠쿠러 삥뽕뽕뽕. 제발 murder murder murder. 찌비 찌비 짜파 짜파 노비 노비 나방 나방 바쭈꺼기 루비 루비 비비비비. Look at do it. 엄마 murder murder 걸려. 아, murder 걸려야지 재밌는데. 딱 내 차례 때 murder가 걸려버리면 님 죽어요. Murder murder 그 안돼. Mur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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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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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려. Murder는 스릴이 넘쳐 요요요요. 솔직히 murder는 스릴 넘치고 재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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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사람 죽여. 그건 인정하잖아. Murder. 아니 <laughs> 무슨 murder가 확률이 제일 높, 아니 murder가 심지어 65%인데 이게 안 걸린다고. Murder murder. 아니 what the fucking chicken shot the fucking chicken shot.
난 요 구석탱이에 박혀있으면 안 죽어. 아니, murder 좀 걸리라고! 아, 65%인데 안 걸리네. What the fucking shit the fuck. 내가 murder 부순 거는 알죠? 치키샷. 찌삐찌삐. 짜파짜파. 너비너비. Easy 까까야 브로. 오늘은 여기까지. 승리를 위하여.